뉴질랜드 와서 처음 만나는 바다입니다. 동쪽 이름은 Pukerua Bay, Pukerua Bay. 요 마을 근처에 있는 동쪽 뉴질랜드 바다입니다. 대서양인가? <laughs> 저 끝에 섬도 하나 보이는데 뭔 섬인지 모르겠고 저쪽을 걸어서 올라왔습니다. 이 도로가 사이클하고 사람도 도보할 수 있는 도로고 오른쪽으로 가면 안 돼요. 새들도 있고 날씨도 구름도 잔뜩 껴있는데 햇빛도 쨍쨍하고 햇빛 나오면 엄청 뜨거워요. 여길 따라서 계속 올라갈 거고 태양이 뜨거워가지고 어우, 살이 장난이 아니게 탔어요. 요 밑에 뉴질랜드 깃발 보이고 바다 수영하는 사람들도 있고 경치가 좋아요. 이제 웰링턴 가기 한 3, 40km 전이에요. 웰링턴 가기 전이고 요 배 타고 남섬 넘어갈 겁니다. 블루프까지 찍어야지. 이렇게 해서 계속 가고 있습니다. 뉴질랜드입니다.